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날씨가 좀 영하로 오늘 아침에까지는 지금 영하 5도였는데 지금 현재는 영하 1도입니다. 1도인데도 햇빛이 저렇게 쫙 이렇게 내리쬐 주니까 그렇게 뭐 좀 바람은 조금 찹지만 햇빛에 나오면은 햇빛이 있으면은 그 바람에 비해서는 조금 따뜻해요. 근데 그늘에 들어가면 이런 날은 참 추워요. 그죠? 네. 여러분들 잘 주무셨습니까? 간밤에. <laughs> 저는 어제도 아랫게도 우리 그 실방을 마치고요. 그날도 어제도 자꾸 수면제 얘기하니까 조금 그렇다, 그죠? <laughs> 안 먹고 좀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안 먹고 오래 누워 있었습니다. 일찍부터 누워 가지고 잠을 청하려고 이렇게 이제 보온 덮개는 이제 방금 올라와서 벗겼습니다. 벗기고 이렇게 아직까지 일중 하우스 비닐은 아직 안 덮었어요. 아니, 안 덮었는 게 아니고 안 벗겼습니다. <laughs> 네, 우리 아이들, 바위솔 아이들, 아우, 요 장꾸러기들 어저께 제가 영하 5도에 왜 조금 걱정이 됐냐면 비를 많이 맞았잖아요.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야, 요 아이들이 괜찮을까 하는 생각에 세상에 무릎 담요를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덮어줬습니다. 네 개를. 괜찮았겠죠? 네 개를 덮어줬는데. 일어나거라! 요 녀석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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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괜찮네, 그죠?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단단하게 괜찮네요. 자, 내일은, 오늘 밤은 또 영하 8도라고 하니까, 그래서 제가, 아, 물이 좀 빨리 좀 말랐으면 좋겠다. 아우, 이 아이는 뭐 올 겨울에 뭐 영하 14도에도 뭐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잘 지냈어요. 왜냐면 얘는 뭐 작년 여름부터 여기에 있었기 때문에 여름부터 해서 가을로 해서 뭐 탄탄하게 다져졌기 때문에 쟤들은 거의 늦가을에 그러니까 겨울이 다 됐어. 얘들은 잎꽂이하고 막 이렇게 삽목해서 했던 이런 아이들이 돼가지고요. 제가 걱정이 돼서 이 바람이 불어갖고 이게 한 겹, 두 겹, 세 겹을 덮었는데 세상에 바람이 불어갖고 위에 거는 막 이렇게 막 벗겨졌습니다. 벗겨졌는지 요것들이 나오려고 히직히직고 나오려고 했는 건지 한번 봐야겠어요. 괜찮은지. 비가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아우, 그게 걱정이 되더라고요. 얘들아 괜찮니? 간밤에 안 추웠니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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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괜찮다고 괜찮다고 요것들이 빵긋 웃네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우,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얘들이 지금 하루하루가 지금 다른 거를 우리 여러분들 영상을 늘 보신 분들은 느끼시죠? 이렇게 세상에 아유 날씨가 차갑습니다. 세상에 이렇게 변했어요. 이렇게 색감도 그렇고 이 크기도 이렇게 변했답니다. 아이 하나는 제가 혹시나 싶어서 넣어놨는데 걔도 끄집어 내놔야 할 것 같아요. 자, 한 겹을 뒷기고 이인차. 자, 이 아이도 두 겹을 덮었습니다. 세 겹을 덮었어요. 이렇게 덮어서는 뭐 밑에다 꽉 눌러 가지고 이게 또 날아갈까봐. 아이고, 이불을 벗기니까 잘 잤다고 마미는 진작 좀 깨워주시지, 이 햇볕 좋은데 하면서 비 맞은 물을 빨리 말려야지 우리가 밤에 살 때 좀 덜 추운데 이러면서. 아유 미안하다 그래 미안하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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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 화분은 얼마나 무거운지 밑에 눌러놨더니 빠지지도 않았네요. 빠지지도 않아. 아유 잘 잤니? 아이고 세상에 단단하게. 아이고, 이 아이가 제가 걱정이 돼서 넣을까 하다가 이 아이 때문에 못 넣었어요. 이 아이가 아이고 얼마나 <laughs> 세상에 무거운지. 이 살떡을 갖다가 제가 반뚝 잘라서 이렇게, 근데 흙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너무 무거워 가지고 이 아이 때문에 제가 넣지를 못했다는, 이 뭐 하나 같으면 뭐 들고 넣으면 되는데 많은 아이들이 돼가지고 아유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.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.
아유, 지금 엄청나게 많이 컸어요. 아유, 세상에. 세상에. 이 항아리 뚜껑은 여기 제가 흙을 여기까지 넣어줘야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넘어오는데 지금 흙을 너무 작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고민입니다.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. 아우, 얘도 정말 얼굴을 많이 키웠어요. 자, 여러분 함께 우리 비닐하우스, 우리 방부목 밭대기는 어저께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이 비닐 이게 완전히 막 덜썩 덜썩덜썩 이렇게 이게 있잖아요, 여러분. 뭐 어떻게 이게 뭐 하여튼 막 덜썩덜썩 덜썩 그래서 제가 움직이지 못하게 이 방부목 밭대기로 이렇게 딱 받쳐뒀답니다. 근데 이제 열어야 되니까 요 아이를 열어야 되니까. 아유, 빨리 이 항아리 이래 엎어놓은 항아리 위에 하고 빨리 이 방부목 이 의자에 하고 다이하고 빨리 쟤들을 꺼내놓고 싶어서 제가 미칩니다. <laughs> 빨리 꺼내놓고 싶었어요. 요 아이들 지금 어머, 얘는 왜 이렇게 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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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룩 나와가 있죠? 어머나 세상에, 누가 제가 그랬나? 아닌데. 아니, 왜 나와가 있는데? 어머나 세상에, 누가 나와 있으라 했니? 어머나, 이렇게 홀라당 이렇게 탈출을 해가 있네요. 답답했나? 세상에. 좀 이따가 제가 또 집어넣어 줘야 되겠네. 요런 아이들이 얼마나 물 들면은 예쁘겠어요. 지금도 물이 이렇게 잘 들고 있는데 바깥에 이렇게 나오면 아보카도 이런 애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 뭐 완전히 그 뜨거운 그런 강렬한 그런 햇빛은 아니지만 얘들은 그나마 또 이렇게 화상이 조금 강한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군자 요런 아이들도 그렇고. 아, 그래서 빨리 내놓고 싶은데 아우, 또 왜 또 이렇게 마지막 추위인 것 같아요. 이번에 이 추위가. 그래서 요 비닐에 다이는 요 아이는 제가 어제 덮어줬습니다. 혹시나 어제는 난로도 켜고 다 했는데 그래도 비닐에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혹시나 그 대인 쪽에 또 아이들이 올까봐. 그래서 저보고 영상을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조금 이래 고수님들이 저한테 말씀하세요. 너무 과잉 보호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이들을 너무 과잉 보호하는 것 같다. 아니, 그게 과잉 보호가 아니고요. 제가 한번 얘들을 진짜 그 12월 달, 갓 들은 12월 달에 12월 초에 얘들을 냉해를 한번 입혔잖아요. 아, 그러고부터는 아우 막 저 나름 진짜 혼이 났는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막 자꾸 이렇게 과잉 보호가 저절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요 먼로는 구독자님께서 자른 지 이제 이틀, 오늘이 3일째네요. 요렇게 자른 지가 대구 이거 뿌리를 이렇게 달려서 제가 카메라를 세우고 카메라를 돌렸습니다. 카메라를 세우고요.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. 차차차. 자, 카메라야 똑바로 써야지 너도. 자, 요렇게. 그러니까 요 먼로가 이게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애를 제가 심었잖아요. 그래서 심어 놓고 한 시간이 됐나요? 도저히 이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또 잘랐습니다. 싹도. 제 이름이 뭐였지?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아, 멕시코 자이언트. 멕시코 자이언트도 뿌리가 이상해요. 요렇게 잘라가 지금은 뿌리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잖아요. 그 자구는 두 개 따가지고 제가 저 방부목 밭대기에 심어서 자구도 잘 자라고요. 그래서 어제 이 영상을 보여드리니까 예, 구독자님께서 이틀 됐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말리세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얘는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. 우리 먼로 대품. 이렇게 큽니다. 요게 작은 아이예요. 작은 아이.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대품. 그리고 요 아이 우리 구독자님께 나눔한 아이랑 똑같은 아이인데 이름을 제가 모른다고 해서 그 농장 주인 사장님께서는 왜 이름을 안 가르쳐줘가 제가 이렇게 헷갈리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한 일주일이 다 된 관계로 요 아이는 심을까 합니다. 여러분 금방 한번 심어 볼게요. 시간이 많이 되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심으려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아이인데 보니까 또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고 싶어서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재활용 흙 조금 넣겠습니다. 이게 또 깊어가지고. 자, 요 정도 하고요. 자, 황금 비율의 배양토 들어갑니다. 자, 또 잊어버릴 뻔 했네요. 질석을 조금 넣겠습니다. 뿌리를 좀 잘 내리게. 자, 이렇게 심으면 예쁘겠죠? 자, 뚝딱 해서 거의 완성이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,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<laughs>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자, 다 되었습니다. 퐁퐁퐁. 자, 마감마사 올리겠습니다. 요거 올리면은 다 된 거죠. 요 아이가 앞으로 조금만 더 왔으면 항상 제 눈앞에 쪽이 이렇게 넓고 제 눈 뒤쪽이 요 화분이 뒤쪽이 요렇게 좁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심어 놓고 나면 꼭 조금 앞으로 더 물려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었습니다. 자, 요 앞쪽으로 조금만 돌베개를 하나 해야겠어요. 얘들을. 이렇게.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. 잘 보여주셨나요? 뭐 전 지금 카메라를 보지도 않고 지금 막 얘를 막 그냥 막 심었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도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카메라 돌리겠습니다.
자, 오늘 뚝딱 여러분들과 이렇게 예, 영상 속에 잠깐 하나의 뚝딱 분갈이 했고요. 우리 못노는 한 이틀 더 말렸다가 분갈이 하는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